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인의 자유를 지고의 가치로 여기는 자유우파 김로벨티비입니다. 오늘 본격적으로 자유와 자유주의 또 신자유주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지난 사회주의 붕괴 이후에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세계화가 급속히 진행되면서 세계화에 따른 부익부 빈익빈 현상을 비판하는 세력들이 세계화를 비판할 때 쓰는 말이 신자유주의였습니다. 세계화는 즉 신자유주의라는 등식이 굳어졌는데 막상 신자유주의가 뭐냐 하고 물어보면 제대로 답변을 하는 전문가들이 없습니다. 신자유주의가 있으면 오리지널 자유주의가 있을 텐데 그 오리지널 자유주의와 신자유주의의 차이가 뭐냐 물으면 또한 제대로 대답하는 사람들이 없죠. 신자유주의를 뉴리버럴리즘이라고도 부르고 또는 네오리버럴리즘이라고도 부르는데 과연 우리가 요즘 많이 쓰는 신자유주의는 뉴리버럴리즘인지 네오리버럴리즘인지 이 두 개가 있다면 그 차이는 뭔지 그걸 제대로 답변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자유주의, 신자유주의는 물론 자유지상주의까지 그 역사적 또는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 비교적 자세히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려서 우리가 쓰는 신자유주의, 요즘의 신자유주의는 고전적 자유주의, 즉 클래시컬 자유주의와 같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자유주의는 영어로 이제 liberalism이라고 하죠. 이건 십팔 세기 후반서부터 경제 분야에서 먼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이 정치적으로 확대된 거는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 이후입니다. 아마 자유주의하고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뭐 제레미 벤덤이니 또는 존 스튜어트 밀이니 그런 학자들의 얘기를 고등학교 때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그 자본주의의 폐해가, 그래서 이제 수정 자본주의라는 게 출현을 합니다. 그거를 대표적인 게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의 뭐 뉴딜 정책이다 그러는데 그걸 수정 자본주의다 라고 흔히 부르지만은 그때 그 사조를 신자유주의라고 불렀습니다. 영어로는 뉴리버럴리즘. 이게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에서 출현을 한 겁니다. 그때 그거를 뉴리버럴리즘, 우리말로 번역하면 신자유주의라고 불렀죠. 여기서 이제 헷갈리는 게 생기는 겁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세계화가 팽창이 되면서 그것을 신자유주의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신자유주의는 두 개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의 신자유주의, 그걸 뉴리버럴리즘이라고 했고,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세계화와 함께 나타난 것이 또 신자유주의, 이거는 네오리버럴리즘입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가 많이 쓰는 신자유주의는 네오리버럴리즘. 여기서 아마 좀 관심이 있는 시청자분들은 어, 금방 눈치를 채셔, 채셨을 거예요. 뭐냐? 천구백삼십 년대의 뉴리버럴리즘하고 이건 수정자본주의, 정부의 개입을 합리화시키는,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의 네오리버럴리즘, 둘 다 번역하면은 신자유주의인데 이건 반대 아니냐? 예, 거의 뭐 반대에 가깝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거의 반대 현상인데 우리말로 번역하면 똑같이 신자유주의라는 용어를 썼기 때문에 이제 헷갈리게 된 거죠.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자유주의가 십팔 세기 후반에 출현을 했고, 거기에 대한 반발로 수정자본주의가 출현을 했는데 그거를 신자유주의라고 뉴리버럴리즘이라고 불렀고, 그 이후에 원래의 자유주의, 즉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유럽에서 완성을 본 자유주의로 돌아가자. 그것이 바로 신자유주의입니다. 그거를 네오리버럴리즘이라고 어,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주의와 신자유주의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자유와 관련된 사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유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됩니다. 근대에 들어와서는 이제 모든 인류가 어, 지구의 가치로 여기는 자유는 처음부터 그렇게 보편적인 가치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전근대적인 어떤 전제 왕정에 맞서면서 그 개념이 구체적으로 개념화되어서 이제는 이제 당연한 가치로 자리 잡은 게 된 거죠. 사실 인간이 자유의 반대인 억압을 가장 심각하게 느낀 대상은 전제정을 펼치는 무슨 뭐 연산군과 같은 폭압군주가 아니었습니다. 유럽을 중심으로 봤을 적에 하나님의 대리인이라는 교회가 가장 큰 억압 기제로 본 겁니다. 여기에 본격적으로 반기를 든 것이 천오백십칠 년 독일의 마틴 루터가 불을 지른 종교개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교회로부터의 억압에서 벗어나면서 인간은 본격적으로 세속적인 의미의 자유란 무엇인가를 이제 탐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런 이제 무슨 종교적인 차원까지 올라가지 않고 어, 경제 사회적으로 자유의 개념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 그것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주의, 신자유주의를 알려면은 자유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유하면은 우리한테 너무 당연한 거고, 어, 뭐 지고의 가치라고 할까. 그렇지만은 이 자유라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자유라는 용어가 우리나라에 소개된 거는 어, 천팔백팔십 년대 중반입니다. 그때 이제 개화시기라 그러죠. 그때 서양 문물 사상이 막 쏟아 들어올 적에 우리나라에 그 용어가 소개됐는데, 그때 소개된 용어들이, 그러니까 그 전에는 없었던 말들입니다. 민권, 천부인권, 무슨 민주, 국가라는 용어도 없었고 정치라는 용어도 없었습니다. 더더군다나 민족이라는 용어는 없었어요. 우리가 민족, 민족주의 하면은 뭐 지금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게 불과 한 백삼십 년, 사십 년밖에 안 된, 어, 용어입니다. 그러면 민족을 뭐라고 했습니까? 어, 결의죠, 결의. 결의라는 말을 썼죠. 뭐. 그래서 이 용어들이 대부분 일본이 번역한 용어를 우리가 그대로 차용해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하고, 어, 조금 틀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민족, 결의, 이건 이제 네이션을 일본 사람들이 뭐라고 번역을 할까 해다가 백성 민자에다가 그룹 족자를 써서 민족이라고, 어, 했거든요. 그래서 사회과학 용어의 한, 어, 일부 학자들에 의하면 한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는 일본 사람들이 번역한 걸 우리가 그대로 쓰고 있다라는 거를 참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자유라는 용어가 굉장히 많이 쓰였죠. 당연하죠. 해방이라는 게 어떤 구속에서 벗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구속에서 벗어났다. 그러니까 우린 자유스럽다. 그래서 자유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막상 자유주의라는 용어나 개념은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 않고 우리한테 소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이런 자유주의에 대한 명확한 개념 또는 그 의미를 우리나라에 확산되지 않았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우리가 외환 위기를 맞고, 그러고 나서 어, 이게 뭐지 하면서 소득 양극화가 지속되니까 그때부터 신자유주의가 문제다라는, 어, 비판을 많이, 어, 하기 시작했죠. 그럼 자유주의, 신자유주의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기 전에 자유의 개념에 대해서, 어, 먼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유라는 용어가, 어, 단어는 있었겠죠. 있었겠지만은 이게 하나의 개념으로서 또는 하나의 큰 사회적 가치로서 퍼지기 시작한 거는 천육백사십 년대 청교도 혁명 시기입니다. 이거를 영국 사람들은 영국 내전이라고 그럽니다. 일 차, 이 차로 나눠가지고 벌어졌는데 천육백사십이 년에서 천육백오십일 년, 그리고 이 차 내전 때 청교도들이 이제 의회파라 그러죠. 그 내전은 의회파하고 왕당파하고, 어, 대결이었는데, 어, 이 차 내전 때 청교도들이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왕정을 무너뜨리죠. 그래서 그를 청교도 혁명이라고 그러는데, 그 청교도, 청교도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개신교, 그러니까 프로테스탄트 안에 또 한 그룹이죠. 청교도고, 그 청교도 안에도 또는 의회파 안에도 여러 분파가 있었는데 그 중에 수평파라고 있었습니다. Level, Levellers라고 했는데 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평평하다 그, 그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또는 그 평등을 주장하는 파들, 이걸 수평파라고 했습니다. 그 수평파에 존 릴번이라고 있었습니다. 천육백십사 년에서 천육백오십칠 년까지 뭐 그렇게 길게 사는 사람은 아닌데, 이 사람은 그 용기가 있고 말을 많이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항상 주장하는 게 평등. 그래서 내전 기간 동안에 인쇄물을 만들어서 많이 퍼뜨렸는데, 존 릴번이 천육백사십육 년에 자유인의 정당한 어, 권리라는 팜플렛이죠. 짧은 글을 쓰죠. 글을 써서 이걸 발표를 그 합니다. 수평파들은 평등을 굉장히 주장해요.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신앙의 자유, 참정권. 근데 여기서 신앙의 자유를 조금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신앙의 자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종교의 자유하고 조금 혼돈이 되는데, 어, 마치 어, 기독교 믿나 이슬람을 믿나 불교를 믿나 그건 자유다. 어, 그거는 이제 종교의 자유고요. 신앙의 자유는 유럽의 독특한 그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죠. 유럽이란 나라는 기독교가 전부 다 이제 지배하는 사회였는데, 그 기독교도 Roman Catholic, 그 다음에 동방 정교, 그리스 정교라 그러죠. 그리스 정교. 그 다음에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이 세 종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서로 탄압을 해요. 특히 카톨릭이 새로 형성이 된 프로테스탄트를 탄압을 하죠. 근데 재밌지 않습니까? 기독교 그 세 분파가 전부 다 야훼 하나님을 믿잖아요. 근데 같은 하나님을 믿는데 탄압을 한다. 그래서 이제 신앙의 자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는 방식에 대해서 관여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제 신앙의 자유라는 게 이제 나온 거죠. 이러한 그 수평파에서 존 릴번이 주장한 게, 요 교안에다가는 여러분들한테 표기를 안 했는데 free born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free born.
Free, 자유스러운 born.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자유스럽다. 그런 어떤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Free born right. 예. 그게 신앙의 자유, 평등, 이제 이런 거였습니다. 그 릴번이 이걸 주장해요. 릴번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은 릴번은 의회파 군대 장교로도 근무하고 싸움을 굉장히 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령, 그 당시도 뭐 그런 계급이 있었는지 중령으로도 근무하고, 그런데 자기 주장을 굽히질 않아요. 그래서 의 왕당파도 싫어했지만은 의회파 내에서도 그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릴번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게 뭐 잘못된 주장이 아니라 평등, 신앙의 자유, 이걸 이제 계속 주장해서 재판도 여러 번 받고 네덜란드로 도망도 가 있고 뭐 어, 그런 고생을 많이 했죠. 그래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어, 계속 이제 그런 주장을 하다가 아, 릴번은 마지막에 그 프로테스탄트 퓨리탄에서 퀘이커, 퀘이커도 프로테스탄트의 일, 그 일파 중에 하나인데 퀘이커로 전향을 해서 어, 살다가 이제 죽었습니다. 청교도 혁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청교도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퓨리탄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퓨리탄, 청교도 그러면 무, 무슨 생각이 나, 나면은 천육백이십 년에 영국의 남쪽에 있는 플리머스 항에서 출항을 해가지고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백이 명의 청교도들이 어, 항해를 해서 그 다음에 그 보스턴 근처 미국의 동해안이죠. 거기에 내려서 뭐 미국 이민이 시작됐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 도착 플리머스 항에서, 지금 플리머스 항은 영국에서 가장 큰 그 해군 기지입니다. 거기서 이제 출항을 하죠. 도망을 가는 겁니다. 그거 들키면은 죽는 거예요. 도망을 가가지고 결국 항해를 해가지고 미국 신대륙이라는 데 도착했는데 그 해안을 뭐라 부를까? 자기네가 플리머스 항에서 떠났기 때문에 그 지명 이름도 플리머스라고 이름을 붙였죠. 그래서 지금도 그 플리머스에 가보면은 초기 이민자들의 거주 지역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천육백이십 년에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는 그 당시 영국은 그 카톨릭에 가까운 영국 국교, Anglican Church라 그러죠. 앵글, 우리는 영국 성공회라 그러죠. Anglican Church가 개신교를 엄청나게 탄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퓨리탄들이 아, 우리 종교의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우리가 이민을 가자 해서 어, 간 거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천육백이십팔 년 그때 영국 왕이 찰스 일 세였습니다. 찰스 일 세였는데 찰스 일 세가 세금을 막 걷고 그러니까 의회에서 요구를 합니다. 압력을 넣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운 권리청원이라는 게 사인을 하죠. Bill of Right. 여기서 빌이라는 건 뭡니까? 요구서, 청구서 뭐 이런 거니까. 어, 그리고 라이트는 권리죠. 그래서 이제 권리청원으로 번역을 했죠. 그 내용이 뭐냐? 간단합니다. 국왕은 의회의 동의 없이 세금을 징수할 수 없다. 그 다음에 개인 집에 병사를 숙박시킬 수 없다. 평화시에 계엄령을 선포할 수 없다. 합법적인 판결 없이 체포, 구금, 재산권 박탈 및 기타 손해를 어, 입을 수 없다라고 이제 네 가지를 했는데 요거 하나하나를 보시면 그때부터 자유의 개념이 나옵니다. 세금을 징수할 수 없다. 내 사유재산. 세금이라는 건 우리가 국가에 내는 거 아닙니까? 내 일종의 재산이죠. 현금으로 내기도 하지만은. 그러니까 사유재산의 개념이 생긴 거예요. 개인 집에 병사를 숙박시킬 수 없다. 왕이 전쟁을 하러 가면서 군, 군대를 끌고 가면 이제 마을에 묵으면 개인 집에 와서 막 묵어요. 그리고 막 음식도 뺏어 먹고. 그러니까 재산권 침해죠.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평화시에 계엄령을 선포할 수, 없, 선포할 수 없다. 계엄령을 선포하면 어떻게 됩니까? 재판 없이 막 잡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권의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체포구금, 재산권 박탈 및 기타 손해를 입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구체적으로 자유가 어떠니 사유재산권이 어쩌니 그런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사유재산권하고 자유 또 인권을 보장해 달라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 전쟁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찰스 일 세 왕이 돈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세금을 막 걷는 거예요. 거기에서 반발해서 내전이 일어난 겁니다. 퓨리탄이라고 할 적에 기독교, 개신교 안에는 종파가 굉장히 많은데 이 퓨리탄들은 독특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앙심이 굉장히 깊은 사람들인데 내가 지금 이 현실 세계에서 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이게 물론 사적 재산권을 강조했지만 이게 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거 아니니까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관리를 잘 해야 되죠. 그러니까 나는 관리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stewardship이라 그러죠. 스튜어드 하면 비행기 우리가 어, 남자 어, 승무원을 얘기하긴 하지만은 stewardship. 그러니까 난 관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엄청난 존재의 것을 내가 관리하려면 어떻게 돼요? 아껴야 되죠. 근검절약하고 청빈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 퓨리탄들이 결국은 이 차 내전 때 주도 세력이 돼가지고 전쟁을 해서 의회파가 왕당파를 이기죠. 거기에 수장이 누굽니까? 그게 바로 크롬웰 아닙니까? 그래서 그 크롬웰이 승리를 하고 나서 왕인 찰스 일 세를 처형해요. 참 이게 천육백오십 년 또는 오십일 년에 재판을 해가지고 처형을 해서 참수라 그러죠. 목을 잘라서 이제, 어, 죽입니다. 어, 영국 화이트홀에서 목을 잘라서 죽이는데, 물론 그 전에 왕이 참수당한 경우는 많이 있었겠죠. 뭐 왕권 싸움을, 어, 하다 보면 참수당하고, 어, 지면은 참수당하고 그럴 수 있지만은, 절대 왕정 시대에 봉기가 일어나가지고 또는 혁명이 일어나가지고서는 왕이 참수당한 경우는 처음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가 나타나죠. 그게 에, 루이 천칠백팔십구 년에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고 몇 년 있다가 루이 십육 세를, 어, 단두대에서 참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루이 십육 세가 처형되기 한 백사십, 백오십 년 전에 영국에서는 왕을 참수를 한 거예요. 처형을 하고 크롬웰을 호국경으로 하는 공화정이 성립이, 어, 됩니다. 근데 크롬웰이 공화정을 하면서 퓨리탄이니까 굉장히 엄격했던 모양이에요. 노래도 못 부르게, 찬송가만 부르게 하고, 춤도 못 추게 하고, 술도, 어, 못 먹게 하고, 또 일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교회 가야지 왜 일해, 그래서, 어, 일도 못하게 하고, 그러다가 이제 죽죠. 죽어서 아들이 이제 그 자리를 물러받았는데 영국 주민들이 아주 치를 떤 겁니다. 야, 이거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우리가 왕정을 다시 복구해야겠다 해가지고 천육백육십 년에 왕정이 복구가 되죠. 그러니까 크롬웰이 죽은 후에. 그래서 찰스 일 세, 크롬웰한테 처형당한 그 찰스 일 세의 아들 찰스 이 세가 프랑스에 그때 망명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귀국을, 어, 합니다. 귀국을 해서 왕, 왕을 데려온 거 아닙니까? 의회에서. 그러면은 약속을 했겠죠. 그래서 나 보복은 나 최소한도로 한다, 뭐 이런 이제 약속을 했는데 와서 그래도 보복을 하죠. 그래서 크롬웰, 죽은 크롬웰을 부관 참시를 합니다. 이게 뭐 무덤에서 파내서 부관 참시를 했는지, 그 왜 우리의 국립 현충원에 해당되는 게 영국은 그 웨스트, 어, 어, 웨스트민스터 사원 아닙니까? 런던에 있는. 거기에 시신이 보관돼 있었는데 그걸 꺼내 가지고 와서 부관 참시를 하고 창끝에다가 크롬웰의 목을 잘라서 창끝에다 꽂아놓고 그거를 이십 년 넘게 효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일설에 의하면 프랑스에 가서도, 어, 효시를 했다고 합니다. 자, 왕한테, 어, 대들면 이렇게 된다, 뭐 그런 걸 보여주려고 했겠죠.
그래서 이 크롬웰의 시신이 이제 막 흩어져 있어가지고 영해혁명이 된 이후에 크롬웰의 후손들이 크롬웰의 시신들을 모아가지고 어 이제 새로 안장을 했는데, 지금 뭐 어느 에섹스 대학인가 거기에 있다고 그러는데 사가들의 말에 의하면 정확히 모른답니다. 어디에 있는지. 그때 그 어떤 자유의 개념이 나온 거죠. 그러면서 어 주장한 건 뭔가 하면 생명을 보존해 달라. 그냥 목숨만 무지하게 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안전하게 우리가 생을 영위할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인권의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자유가 나왔습니다. 예. 이게 자유의 개념이 이제 처음 어, 생긴 겁니다. 그 이후에 이 자유의 개념을 좀 정교화시킨 남이, 어, 사람이 존 로크입니다. 이, 이거는 크롬웰의 동상입니다. 여기 어딘가 하면 런던의 그 빅벤이 있는 건물을 우리가 그 영국 의사당이죠. 흔히 빅벤 빅벤 하는데 그 영국 의사당 어, 옆에 가면은 출입구가 있어요. 그 출입구에 있는 크롬웰 동상이에요. 어, 아마 실물 크기인 것 같습니다. 어, 칼을 딱 이렇게 옆에다가 어, 세우고서는 있으면서 재밌는 게 요게 뭡니까? 요게 사자죠. 사자는 뭐예요? 영국 왕실과 또는 영국 왕이나 귀족의 상징이죠. 그러니까 야, 내가 어, 영국 어, 왕실 또는 왕, 왕당파를 누르고 내가 의회파의 승리를 가져왔어. 그리고 이 의회를 내가 지키고 있어. 아, 멋있죠. 그런데 거기서 북쪽으로 큰 길 따라가면은 트라팔가 광장이 나옵니다. 트라팔가 이제 광장이 나와요. 트라팔가 광장이 나오는데 이 트라팔가 광장에 보면 이게 이제 기념탑이죠. 이 트라팔가 해전에서 승리한 거. 그러니까 영국이 세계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한 거를 기념하는 이제 광장인데, 여기 동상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역동적이죠. 누가 말을 타고 그다음에 말이 이렇게 어, 발을 두고 굉장히 역동적. 요게 찰스 일 세입니다. 찰스 일 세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뭐 여러분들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야, 요 지도를 보시면 트라팔가 어, 광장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빅벤은 여기 있습니다. 영국 의사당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요 큰 길 따라서 쭉 가면 요 빅벤은 크롬웰이 이제 딱 지키고 있고, 동상이 그다음 트라팔가 광장에서는 찰스 일 세가 야, 너 기다려, 내가 간다. 예, 재밌죠. 그리고 요 빅벤 주위에 교회가 많습니다. 큰 교회도 있고 조그만 교회도 있고. 그런데 바로 크롬웰 동상이 있는 데서 길 바로 건너면은 세인트 마가렛 그 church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면은 쪽문인가 오른쪽 문에 두, 두상 또는 흉상이 요렇게 있습니다. 흉상이 있는데 어, 좀 인상 쓰고 있어요. 내려다보고 있죠. 이게 누구냐? 이게 찰스 일 세예요. 찰스 일 세. 그러니까 이 의, 의사당 출입구를 딱 크롬웰이 지키고 있는데 그 위쪽엔 말 타고 찰스 일 세가 너 기다려. 너 나 죽였지. 내가 너, 너한테 간다. 그리고 그 건너편에서는 또 흉상으로 찰스 일 세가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 스토리를 알고 이렇게 크롬웰의 동상을 보니까 그렇게 뭐 당당해 보이지 않죠. 그 기에 눌렸는지. 예, 하여튼 뭐 이런 어, 재밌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자유의 개념을 정교화시킨 거는 로크입니다. 존 로크는 아버지가 어, Puritan이었어요. 그 이제 젠틀이었죠. 재산도 좀 있고 어, 그런데 의회파 군대에 참전을 했어요. 어, 참전을 해가지고 어, 싸웠습니다. 그러면서 의회파, 그, 그 후에 의회파가 이제 정권을 잡았으니까 의회파 사람들을 많이 알아서 그 인맥 덕분에 존 로크가 좋은 학교에 들어가 가지고서는 공부를 했는데 자유를 굉장히 이제 강조를 하고 그걸 많이 어, 설파를 하고 다니니까 왕정이 복구되면서 존 로크가 탄압을 받았죠. 그래서 이제 도망을 갑니다. 어디로 갔냐? 네덜란드로 갔죠. 예, 네덜란드로 가가지고 이 거기 어, 네덜란드로 가서 피신해 있으면서 이제 자유에 대해서 많이 어, 생각을 한, 한 겁니다. 근데 천육백팔십팔 년에 명예혁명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어, 절대 왕정에서 입헌군주제로 이제 바뀌지 않습니까? 예, 그, 그 유명한 그때 예, 윌리엄 공이죠. 오렌지 공. 오렌지 공이 한 말이 뭡니까? 메리 여왕하고 오렌지 공이 공동 왕이죠. 그것도 희한한 경우죠. 어, 오렌지 공은 그 어, 네덜란드 사람이고 메리는 찰스 이 세의 딸인가 그렇죠. 예, 하면서 존재하지만 지배하지 않는다. 예, reign but not rule 이런 이제 명언을 남기죠. 예. 그러니까 그때 돌아와요. 돌아오는데 그 무렵에 천육백팔십구 년이라고도 하고 천구백구십 년에 통치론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원제는 Treatise of Government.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정부론, 통치론 뭐 그렇게 번역해서 쓰는데 이 책이 나왔을 적에 익명으로 나왔다 그럽니다. 예, 저자 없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그걸 읽어보고 <laughs> 다 알았답니다. 아, 이건 존 로크가 쓴 거야. 뭐 이제 어, 그랬다고 합니다. 그 내용은 뭔가면 자연, 우리는 천부인권 또는 자연권이 있는 거죠. 그 자연권은 생명에 대한 안전, 그 다음에 재산에 대한 안전, 그 다음에 자유가 줘야 된다. 그래서 근대 정치 사상의 기본은 생명, 재산, 자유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거를 보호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정부를 세우고 세금을 내는데 그거를 정부가 안 해주면 우린 저항권이 있다. 이 주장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예, 당연한, 어, 당연한 내 저항권이 발동이 된다. 생명, 재산, 자유는 너무 당연한 거죠. 근데 그 당시는 이게 뭐 획기적이라기보다는 어, 이걸 이제 체계화시킨 거죠. 생명, 재산, 자유는 자연권이다 이 말입니다. 이건 누가 뺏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정부는 이걸 지켜줘야 되고 이걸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저항을 한다 하는데, 이 통치론이라는 책이 당연히 우리나라에 번역돼 있죠. 굉장히 어, 두껍습니다. 일 부, 이 부로 돼 있는데, 존 로크가 자유란 뭐냐 이거를 설명하면서 그 통치론 이 부 첫 페이지에 굉장히 쉬운 예를 들어요. 뭐냐면은 자유를 설명하면서 최초의 인간인 아담도 자기 자식의 의사에 반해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 그게 자유라는 거예요. 참 뻔한 얘기인데 그걸 들으면서 야, 자유를 이렇게 설명했구나. 그 다음에 이제 등장하는 게 아담 스미스입니다. 이러면서 자유의 개념은 청교도 혁명 때부터 수평파의 존 릴번에 의해 가지고서는 회자되기 시작하면서 존 로크가 그거를 개념화시키고 정교화시키고, 그 다음에 아담 스미스가 나오면서 자유주의라는 용어가 생깁니다.